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문사회융합인재양성사업 인구구조 분야 마이크로디그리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디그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마이크로디그리는 특정 분야에서 제시하는 과목군에서 최소 단위 학점을 이수하면 인증서를 발급하는 학점 단위 인증제입니다. 인구구조 변화에 따른 다양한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이라는 본 사업단의 목적에 적합한 교과목을 학생의 이수 편의와 접근성 향상을 위해 작은 단위의 교육과정으로 구성했습니다. 마이크로디그리를 이수하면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양한 학과 수업 수강 기회 제공. 마이크로디그리를 통해 복수 전공을 하지 않고도 타학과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수강생을 위한 수강 신청 TO를 개방하여 융합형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동운영 과목 수강으로 타 학교와 교류할 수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를 시작으로 다양한 학교와 넓은 네트워크를 만들어 보세요. 교류할 수 있는 학교는 가천대학교, 충남대학교, 건양대학교, 한동대학교입니다. 세 번째, 실무에 적합한 융합형 인재임을 증명할 수 있는 인증서 발급. 네 번째로 본인의 전공 과목을 적극 활용하여 마이크로디그리를 이수할 수 있도록 이수학점을 동시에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미 수강한 과목으로 마이크로디그리를 이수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면 좋겠죠? 다섯 번째, 해외 우수지역 탐방으로 글로벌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 기회가 주어집니다. 인구구조 변화에 대한 세계적인 사례를 직접 눈으로 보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여섯 번째, 취창업 프로그램 및 동아리 운영 지원. 공공, 민간 기업 양방향 전문가 특강을 통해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세요. 뿐만 아니라 인턴십 등 취창업을 위한 프로그램 및 동아리 운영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혜택. 우수 참여 학생에게는 장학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공부도 하고 융합형 인재로 거듭나고 다양한 활동도 하고 거기에 장학금 혜택까지. 정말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신청하는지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마이크로디그리는 총 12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신에 맞는 마이크로디그리를 선택하고 신청기간 내에 GLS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성균관대 재학생 중 2학년 1학기 이상 등록하신 분, 편입생이라면 3학년 2학기 이상을 등록한 학생이라면 누구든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GLS 사이트에 접속해서 정보광장 클릭, 신청 자격관리 클릭, 마이크로디그리 신청. 간단하죠? 자, 그럼 마이크로디그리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어떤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12개 마이크로디그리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활성화, 재생 분야입니다. 지역사회 정보분석 MD, 공공, 지역사회 발전 전략 기획 및 정책 개발 분야와 공공데이터 및 정보 분석기술 연구 분야에 특화됩니다. 스마트 재난관리 전문가, 데이터 분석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AI 테크놀로지와 커뮤니티 rebranding MD입니다. 지역사회 기반의 기업 홍보, ESG 전문가 등 민간 산업 분야와 광고, 홍보, 마케팅 등 커뮤니케이션 에이전시 간업 분야에 특화됩니다. 상품, 공간 스토리텔러, 광고 및 홍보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지능형 실감미디어와 지역문화 콘텐츠 MD는 실감미디어, 가상현실 콘텐츠 기획과 같은 문화예술 분야와 지역문화재, 문화자산 디지털 복원 및 보존 전문가로서 인정받습니다. 실감미디어 기획자, 지역문화 해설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속 가능 성장을 위한 지역 거버넌스 MD입니다.
도시 및 지역계획과 같은 도시계획 분야와 커뮤니티 개발과 같은 사회, 네트워크 분야를 위한 인재입니다. 기후변화 대응 전문가, 지속 가능 경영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 지역 문제 해결 MD, 데이터 애널리스트, 지역사회 연구원 등과 같은 지역사회 영역과 지역사회 정보 시스템 관리자 등과 같은 데이터 영역의 역량을 인정받습니다. 데이터 마이너, 행정학 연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 갈등, 통합 분야입니다. Social Impact Creator MD는 기업 CSR, ESG 전문가 등 민간 산업 분야와 비영리 마케팅, 소셜 임팩트 평가 전문가 등 비영리 분야에 진출합니다. 향후 facilitator, social venture 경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통합과 커뮤니티 개발 MD입니다. 지역사회 갈등조정사 등과 같은 사회 분야와 다문화 프로그램 코디네이터와 같은 다문화 분야에 특화됩니다. 갈등조정 전문가, 도시재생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K철학 communicator MD입니다. 지역 및 사회문제 전문 공공기관 및 비영리 단체와 문화 관련 산업 공공기관 기획, 제작, 창업, 정책 분야로 나아갑니다. 추천 직업은 공공기술 윤리 전문가, 철학 communicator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문화 사회와 갈등관리 MD, 다문화 사회통합 프로그램 코디네이터, 다문화 이민 관련 외국인 지원기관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향후 다문화 코디네이터, 사회단체 운동가가 될 수 있습니다. 초고령 시대 지역사회 개발 MD는 기업 CSR, ESG 전문가 등 민간 산업 분야와 노인복지 관련 민간 및 공공 분야에 특화됩니다. 노년 플래너, 노년 심리상담가 되고 싶은 분께 추천합니다. 인구전환과 사회적 대응 MD입니다. 노인복지 관련 민간 및 공공 분야와 정부 부처, 정책연구기관 등 공공 분야로 진로를 삼을 수 있습니다. 추천 직업은 신사업 아이디어 컨설턴트, 행정학 연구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령화사회 디지털 헬스 MD입니다. 고령인구 디지털 헬스 시스템 개발 분야, 교육 분야로 나아갑니다. 추천 직업은 노년 플래너, 원격진료 코디네이터입니다. 다양한 MD로 세분화되어 있어 세부 진로를 고민하시는 분이나 미리 특정 산업에 특화된 인재로 발빠르게 준비하고 싶은 분은 마이크로디그리에 관심을 기울여야겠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마이크로디그리를 이수할 수 있는지 자세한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 학생은 행정학과의 김융합 학생입니다. 3학년 2학기에 재학 중이며 지속가능 성장을 위한 지역 거버넌스 MD를 이수하려고 하는군요. 김융합 학생은 2학년 1학기에 규제정책론을, 3학년 1학기에 지방행정론을 수강했고 이번 학기에 재난관리론을 수강해서 3개 과목을 수강했군요. 김융합 학생은 추가 이수 과목 필요 없이 이번 학기에 MD 신청을 하면 바로 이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수하기를 원하는 MD에서 3개 과목만을 이수하면 된답니다. 다음 학생 역시 행정학과군요. 김인재 학생은 인구전환과 사회적 대응 MD에 관심이 있군요. 인재 학생의 MD 이수 요건을 확인해 볼까요? 김인재 학생은 2학년 1학기에 인사행정론을, 3학년 2학기에 행정학개론을 수강하여 2개의 과목을 수강한 상황이군요. 김인재 학생은 계절학기에 복지정책론, 정책분석론, 고령사회론, AI와 커뮤니케이션의 쟁점들 중 한 과목을 수강하고 2차 MD 신청 기간에 MD 신청을 하면 MD 이수를 하고 졸업할 수가 있답니다. 이번 학생은 문헌정보학과의 박양성 학생이군요. 고령화사회 디지털 헬스 MD 이수를 희망합니다. 수강 과목을 확인해 볼까요? 이미 전공 과목으로 정보분석 기초 과목을 수강했군요.
해당 MD를 이수하기 위해서 두 개의 과목을 더 수강해야 하는군요. 졸업 전까지 수강해야 하는 많은 전공 과목 중에서 정보행위론, 정보구조 설계, 성인 및 노년 발달, 디지털 헬스 커뮤니케이션 캠페인 중 과목을 선택해서 수강한다면 전공 과목 이수와 MD 이수가 동시에 가능하네요. 이렇게 다양한 사례로 microdegree를 이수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을 정리해서 이해도를 높여보겠습니다. MD 과목을 이수할 때 수강료가 있나요? 아니요. MD 과목 이수에 대한 수강료는 따로 없습니다. 같은 과목인데 교수님이 다른 경우에도 교과목을 수강했다고 인정해주나요? 물론입니다. 학수번호가 같은 교과목은 수강 인정됩니다. MD 신청 후 졸업 전까지 이수하지 못했을 경우 불이익이 있나요? 아니요. MD는 복수전공 제도와는 다르게 졸업 전까지 신청하고 이수하지 못해도 졸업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전 학기에 이미 해당 교과목을 수강한 경우에도 인정되나요? 네. 입학부터 지금까지 기간 중 해당 교과목을 수강했다면 인정됩니다. MD를 신청해야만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나요? 네. 인문사회융합인재양성사업단에서 운영하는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MD 신청이 필수입니다. 지금까지 마이크로디그리의 설명이었습니다. 현업에 특화된 융합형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문사회융합인재양성사업단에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